소개.
황철순은 대한민국 사람이다. 1983년 제주도에서 태어났으며 키는 178이며 몸무게는 110에서 120 정도 추정된다.
어렸을 때.
그는 어렸을 때 힘들었다고 한다. 안 해본 알바가 없을 정도였다고 하고 바닥에서부터 성장했다고 한다.
음식.
황철순은 회랑 소주를 뒤지게 좋아한다. 회랑 소주를 매일 먹는 것 같아 보이며 그의 유튜브에서는 운동인 및 유명한 사람들과 회랑 소주를 항상 마신다. 회랑 소주는 가격이 대부분 비싼 것을 먹는다.
4. 폭행.
그는 사람을 폭행한 적이 있다. 그 이유는 자신을 무단 촬영해서라고 하며 처음이 아니다. 폭행 논란이 나올 때마다 뉴스에 나와 사람들은 그를 처벌을 받아야 한다 등 그를 엄청 안 좋게 본다. 음주운전, 약물 사용 액수 등 여러가지 논란도 있었다.
경력.
황철순은 한국의 최대 수상자라는 말이 있으며 크고 작은 대회에서 입상 및 중국, 대만, 이집트 등 special guest로 간 적이 있다. 저걸 다 합치면 무려 30번이 넘는다.
차. 그는 차를 매우 좋아한다.
여러가지 차를 탔으며 지금은 끝판왕 자동차인 람보르기니 롤스로이스를 보유하고 있다.
인맥.
황철순은 국내 피트니스계에서 최고의 황금 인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는 코빅에서 직맨으로 활동할 때 수많은 개그맨들과 인맥을 쌓는다. 또한 그가 보디빌더여서 피트니스 선수 및 운동 유튜버들도 좋은 관계를 보여준다. 놀라운 거는 그는 해외의 세계적인 피트니스 스타들이랑도 친분이 있다. 그는 롤리 윙클라, 안드레이 데이오, 카이 그린, 숀 로든 등 친분이 있으며 몇 명과는 맞팔도 돼 있다. 그리고 그는 최근에 두바이를 가게 되는데 거기서 유튜버 겸 파워리프터인 레리 휠즈를 만나게 된다. 레리 휠즈랑 같이 운동도 하면서 그의 유튜브에 나오기도 한다. 영향력. 2022년 제너레이션 아이언에서 뽑은 보디빌더 and 피트니스 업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32 중 17위에 이름을 올린다. 그는 2022년 제너레이션 아이언에서 촬영을 한다. 필리스, 카이 그린 등 정상급 운동선수들이 찍는 제너레이션 아이언 넷플릭스로 반영한다고 알고 있다. 사업 1. 황철순은 엄청난 일들을 한다. 그는 유택 제품을 홍보 및 영상을 찍어 일을 한다. 또한 그는 코빅 직맨 시절 대칭을 치는 일을 했는데 45만원 받고 했다고 한다. 버터짐을 황철순 선수 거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 황철순은 SNS에 카페를 제주도에 차렸다고 알리기 시작한다.